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안녕하세요. 힐링채널 러버타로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오늘 제목은 우리 다시 잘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1번부터 4번까지 올릴 건데요. 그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리딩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번호를 골라보실게요. 이쪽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자, 고를 시간 5초를 드릴 거예요. 5, 4, 3, 2, 1. 다 고르셨으면 지금부터 리딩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 두 분의 관계가 완전히 나빠졌거나 깨졌거나 한 관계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두 분이 서로 아직은 힘들지만 같이 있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하고 서로에게 더 소중한 추억이 더 아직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미워하거나 서로에게 아픔을 준다거나 요런 것들은 사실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더 잘 될 수 있는 상황의 카드들이 사실은 더 긍정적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 떨어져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싸워서 연락을 잠깐 끊고 계시거나 아니면 잠깐 동안 서로 외면하고 계시는 관계라면 금방 다시 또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로에게는 아직까지 좋은 감정이 남아있고 서로 좋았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억들로 인해서 서로에게 다시 예전 기억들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더 강해지지 않나 그런 메시지, 그런 느낌들의 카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는, 상처를 서로 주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마음들이 더 강하기 때문에 굉장히 카드가 좀 애틋하네요. 느낌 자체가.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음 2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다시 잘 될 수 있을까요에 대한 2번 리딩을 들어갈게요. 2번 같은 경우는 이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여자분이시라면 우리 여자분께서 좀 감정적인 부분에서 조금 많이 상처를 받지 않았나 싶고요. 하지만 그 감정적인 부분에서 조금 안정을 이제 찾아가는 상황이지 않나 싶어요. 근데 남자분 입장에서, 그러니까 지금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여자라면 그 상대방분 남자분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우리 여자분에 대한 부분은 사실 놓지 못하고 있는 부분도 사실은 있어요. 있고, 하지만 우리 여자분, 그러니까 카드를 뽑으신 입장, 여자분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조금 뭔가 상처와 아니면 이 남자분에 대한 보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부분들, 뭔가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자꾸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고 외로워하는 부분도 조금 보이거든요. 그렇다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두 분 사이가 크게 외면적으로 봤을 때 사이가 좀 나빠진다거나 크게 갈라진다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 없어요. 없고 좀 내면적으로 심리적인 부분에서 여자분이 조금 더 좀 힘들어하고 외로워하는 살짝 그것도 크게 작용하는 것 같진 않고 약간 그런 부분이 조금 작용하지 않나 싶고, 우리가 다시 잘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여자분의 마음이 조금 편안하게 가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거 빼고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남자분이 뽑으셨다면 여자분한테 좀 믿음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남자분이 좀 여자분에 대한 마음을 좀 알아준다거나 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좀 대화와 소통이 좀 필요하다. 제가 볼 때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것만 조금 지나가면 다시 안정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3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신기하게 3번 리딩 카드에는 다 남자 그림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뭔가 좀 심하게 다투신 것 같은 느낌의 카드들이 좀 나왔어요. 좀 많이 좀 뭔가 실망하고 상실하고 화도 좀 많이 낸 것 같고 화가 좀 많이 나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나고, 그리고 뭔가 말로 싸움, 뭔가 다툰 게 좀 문자라던가 뭔가 그런 느낌, 소통을 직접 대화로 한 게 아니라 문자라던가 카톡이라던가 요런 걸로 서로 소통을 해서 왔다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느낌 자체는 조금 되게 강한 카드들이 나와서 약간 느낌이 그렇게 좀 부드럽게 흘러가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이게 그렇다고 아주 나쁘게 흘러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이거를 뽑으신 분이 이제 여자분이시라면 상대방 남자분이 자기가 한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후회하는 부분도 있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눈치를 좀 본다거나 다시 한번 잘해볼까라는 요런 느낌의 카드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 좀 적극적으로 다시 대시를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이제 조금 뭔가 이렇게 결심을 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게 굉장히 지금 자신감에 차오른 지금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움직이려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카드가 있는데, 그런 느낌의 카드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뭔가 화가 나 있고 좀 예민한 느낌의 카드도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두 분의 소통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약간 뭔가 문제가 좀 들어와 있어요. 3번 카드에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뭔가 좀 잘 되려고 하다가 중간에 좀 뭔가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래서 이 중간에 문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중간에 문제만 좀 해결이 되면 다시 잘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볼 땐 소통의 문제가 좀 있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래서 3번을 뽑으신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인지를 하시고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남자분이 뽑으셨다면 남자분 입장에서 혼자 혹시 혼자 생각하고 혼자 판단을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있고 약간 그런 모습도 사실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잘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4번 리딩 진행할게요. 4번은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고 지금 뭔가 좀 마음에 상처가 있어요. 이미 상처를 받은 상태에서 상황이 조금 마음의 상처가 조금 그 상처에서 조금 벗어나려고 하는 상태인데 또 한 번에 잘못하면 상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상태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잘 될까요? 라는 질문에는 사실 아직은 좀 시기상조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간 좀 자존심에 대한 부분도 좀 강하게 그런 부분이 좀 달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마음의 상처가 좀 굉장히 많았던 걸로 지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그 상처가 이제 조금 좋아진 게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지금 잘 될까요? 해서 다시 서로 만나게 되거나 누군가 한 사람이 다가오게 되면 또 다시 상처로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 지금 그렇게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관계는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서로 마음의 준비를 조금 더 하고 조금 더 성숙해진 다음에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나서 다시 만남을 갖는 게 어떨까라는 약간 요런 느낌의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본인들의 마음을 조금 멘탈을 강하게 가지시고 우리한테 뭐가 문제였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만남을 가지시는 게 맞다고 보이는 것 같아요. 4번 카드는. 그렇다고 관계가 깨지거나 아주 나빠지거나 이런 카드들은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 시간을 좀 더 두고 봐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의 카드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상처들에서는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자, 4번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두 번째 영상 올려봤고요. 저희 영상 잘 봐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